마음을 정리하고 명상하겠어요. 오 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기 함께 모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정월 보름에 세속에서는 우상을 섬기고 보름나무를 먹고 땅콩을 까고 팥죽을 먹습니다. 왜냐? 애군을 떨쳐버린다고. 내 가정의 사업장에 더러운 귀신을 쫓는다고. 세상에서는 우상으로 팥죽도 먹고 빨간 예, 이런 팥을 뿌리고 오곡을 밥을 지어서 먹습니다. 이게 우리가 과거에 살아왔던 문화이고 풍습이고 환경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세월이 흘러 흘러 선교사가 들어오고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오고 우리는 거듭났다 이겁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 때문에 거듭났다 이겁니다. 제 얘기 잘 들어보세요. 너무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내 것이 있어요, 없어요? 우리 여기 오늘 오신 어르신들, 이게 내 것이다. 내 주머니에 있는 내 돈이 내 것이다. 우리 집에 있는 내 재산이 내 것이다. 우리 손주가 내 것이다. 내 거에 있다. 내 맘대로 할 수 있다. 손 들어보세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 것이 없어요. 오늘 일철에도 어제 대전에 초등학교 일 학년 여덟 살 무슨 잘못이 있었겠어요? 그것도 학교에 가서 선생님이 칼로 막 찔렀다 그러는데 이 왜 이런 사고가 났겠냐. 여기 우울증 앓고 있는 분, 예수의 이름으로 우울증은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피로 보혈의 능력으로 내 가정에 아들, 딸, 자녀가 우울증이 있다면은 예수 복음 아니면은 치유할 수가 없어요. 예수 말씀 아니면 못 고칩니다. 병원에 가보세요. 정신과 약을 먹고 정신과 의사가 이 선생님 이제 괜찮습니다 하고 학교에 왔지만 이 병 못 없어요. 귀신병이기 때문에.
우울증을 떨쳐내는 길은 하나님 복음을 만나야 됩니다. 말씀에 귀신 들린 자가 하나님 예수님 만나가지고 귀신의 그 결박에서 풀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우리가 교회에 내 맘대로 온 것 같지만은 하나님께서 이곳에 오게 하여 주신 것은 내 안에 성령이 있는 거예요. 성령이 없고 마귀가 있다면은 약장사하는 데 갔어요. 약장사. 허리병, 무슨 위장병, 온 만병을 고친다는 약장사에 가 있다면 보름날에 용돈도 좀 받았겠다. 그러나 여기 계신 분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보혈의 피값으로 성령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왔단 말이에요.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것은 금과 은은 없지만 예수의 복음의 말씀으로 우리 어르신들의 가정의 자녀들 다 지켜주고 우울증에 떠나가고 걱정 근심이 다 떠나간다. 이거. 이 시간에 그런 분들이 있으면은 다 치유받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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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아이도 불쌍하지만 죽인 선생 얼마나 자기 스스로 또 자진을 했잖아요. 중환자실 가 있잖아요. 이 세상에 내 것은 없는 거예요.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 죽이고 살리는 건 예수 그리스도예요. 내가 지금 행복하다. 우리 집에 가면 아들 있고 딸 있고 손주 있고 돈 있고 부자야. 다 화재 나면은 쓰나미로 다 쓸어버려. 그 태국인가 얼마 전에 무안 항공 착륙 내리면서 사고 나가지고 여덟 식구가 한 가족이 팔순잔치로 갔다가 온 집안 식구 끝나는 거야, 우리의 삶은. 오직 오늘 내가 살아있는 것은 내 것이다 붙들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생명인 줄 믿으시라 이거. 할렐루야!